음, 마 너무 맛있어요, 스님.
음.
음.
상추는 크니까 이렇게 접어서 먹으면 되지 뭐.
음.
포크로 꽉. 음, 그렇지. 음, 음, 음,
아삭아삭하면서 이 구운 그 구워진 맛이 약간 고소하다 그래야 되나?
음, 음. 이거 빨리 안 먹으면 지금 꽃 나오게 생겼는데 내가 하고 나면 바로 다, 다 꽃 피게 생겼어. 아이, 몰라. 피든지 말든지.
아, 초록이 너무 예쁘다.
그죠?
네. 색깔이 너무 맛있어 보여요, 스님. 이거는 고수죠, 스님.
예. 주로 큰 걸 뽑아야지.
그때도?
항상 가을에는 작은 걸 뽑아야 된대.
예. 아.
왜냐? 요즘은 잘 자라잖아. 뽑아도. 가을에는 더 안 자라, 잘. 얼마나 재밌는 <laughs> 일인지 몰라. 많이 하라 그러면 또 아니겠지. 근데 조금씩 하니까.
루꼴라는 뭐 해 드세요?
우리는 피자에도 한 번씩 사 먹고
아.
대체로 겉절이해서 먹어요. 쌈 싸 먹기도 하고.
아.
루꼴라 또 꽃이 진짜 예쁜 꽃 펴요.
아, 무슨 색이에요, 루꼴라?
연한 녹두색.
아.
미쳐.
완전 부자.
근사하다. 오, 이거 표지로 써야 되는데.
어.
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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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근데 마가 길쭉하지 않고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.
이걸 천마라 그러대. 뭔 뜻인지.
음.
그렇게 긴 거는 장마라 그러대.
아.
잘 먹어요.
음.
아침에 생거도 먹고 갈았어도 그거는 어쩌다가 한번 먹고 들기름에 슬쩍 구워가지고
음. 아.
이렇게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이 음식 자체가 맑게 생긴 음식은 맑게 먹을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뭐든지 막 양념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, 대체로.
네.
음.
이래가지고 씻을 때 또 한 번 깎아야 돼.
네.
지저분한 거. 이거는 어떤 분이 보내왔는데 꼬송이 버섯이래요.
어.
근데 그 뭐지, 흰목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건 아닌가 봐요. 그러니까 이름이 다르죠.
아.
어쨌든 꼬송이 버섯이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샐러드 해가지고 샐러드 다 양, 이제 저는 이런, 이런 음식은 양념을 많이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 음식 자체가 이게 굉장히 맑은 음식이잖아요. 이런 것들이 다.
음. 음.
그래서 그냥 깨끗이 씻어서 소금이나 뭐, 어, 약간 뭐 샐러드 그 할 때 있는 뭐 올리브유나 후추 그 정도만
음. 음.
음.
뿌려서 그 정도만 쓰는 거예요. 들깨 올라오는 건데 많이 올라와서 이렇게 몇 개 잘랐어요.
아. <gasps>
요 위에 같이 넣으면 향이 좋잖아, 들깨가.
아. 민트인 줄 알았어요.
음,
어.
마늘 조금 두껍게 썰을게요.
아.
이거 금방 익어요. 너무 오래 불 켜놓으면 안 돼.
어.
올리브 해도 돼요. 왜냐면 저기 오늘 올리브 칠 거라서.
음.
근데 우리는 평상시에 항상 들기름을 해서 오늘도 그냥 들기름 넣었어요.
음.
그래서 앞뒤로 다 구우면 구울 때 저는 뒷면만 구워요.
아, 한쪽 면만.
응, 응.
어.
앞뒤로 구워 놓으면 마의 기분이 안 나서.
이렇게 두껍게 써시는 거는 이렇게 식감 때문에 그런 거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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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.
그리고 구울 때 너무 얇게 구우면 이렇게 잘못하면 부서지는 그것도 있고, 또 이렇게 하면 넉넉해 보이잖아요.
음.
음식이 좀 그런 부분도 있어야 되거든.
음. 음.
왜 또 구우면 좋은 게 뭐냐면 이게 마가 진이 나오잖아요.
아.
사람들이 음식 먹을 때 그럴 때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.
예.
근데 이거 살짝 구워놓으면 진이 훨씬 조금밖에 안 나오니까.
어. 아, 먹을 때 좀 끈적거리는 게 덜 하군요.
예, 먹을, 응, 응, 응. 응, 응.
오.
그래서 아이들 먹을 때도 좋고
음.
된 것 같아요. 요 정도 구우면 불을 꺼버려요.
아, 아.
됐죠? 요 정도.
네. 네네네네.
그러면 음, 열로 충분히 하고 남아요.
음. 아.
아, 소금이네요?
네. 이것도 소금 좀 뿌릴 거예요.
아.
너무 생거가 그거 하잖아요.
음.
슴슴하잖아요.
어. 그렇게 뜯어놓으면 되는군요.
예, 예, 예.
어. 헉, 예쁘다.
예.
색감이 아주.
사실 우리가 음식 먹을 때 색감이 중요하지요.
아,
하나 정도는 뒤집어 놓겠습니다. <laughs>
음, 빵 구운 것 같아요.
예, 그래야 사람들이 야, 이거 생거 아니구나를. 후추입니다, 이거.
네. 어, 흰후추인가 봐요.
예, 흰후추입니다. 예. 올리브 오일이거든요.
네.
올리브 오일 없으면 들기름 넣어도 돼요.
네.
음,
몇 번 이야기하지만 그냥 드릴 테니까 먹을 때 각자 이렇게 좀 더 필요하면 쳐서 먹으면 돼요.
네.
예.
음, 오일 듬뿍 넣으시네요.
예, 예. 절편 같은 떡 있으면 떡 구워서도 같이 먹어요.
아,
음,
이게 우리는 이렇게 딱 정해진 뭐 이거는 빵하고 먹어야 돼 그런 거는 절대로 안 해요.
샐러드랑.
이 집에 있는 거 그냥.
음.
오늘은 절편 있지만 맛있는 빵이 있어서 빵 한쪽 써볼게요.
아,
부드러워서 빵을 조금 두껍게 썰을게요.
네.
이러면 한 끼 먹지 않아요?
너무 만찬이에요, 스님. 너무 고급져요.
버섯이 저는 목이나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훨씬 부드럽고 약간 톡톡한 맛이에요. 폭신하고. 음, 뭐 너무 맛있어요, 스님.
음.
음.
상추는 크니까 이렇게 접어서 먹으면 되지 뭐.
음.
포크로 꽉. 그렇지. 음, 음, 음,
아삭아삭하면서 이 구운 그 구워진 맛이 약간 고소하다 그래야 되나?
음, 음.
그러니까 생마의 느낌이나 완전 익힌 마랑 그 딱 중간에
사람들이, 음, 음, 음. 그래서 우리가 마를 오래 먹다가 보니까 아랫부분만 딱 구워서 먹으니까 딱 맞아.
네.
어른도 아이도 다 잘 먹어요. 우리 아이들도 마 잘 먹어요. 저렇게 해주면. 맑은 느낌이지.
네.
음. 그렇게 먹으면 되지 뭐. 우리 매일 먹는데 들어 이렇게 한 끼도 먹고 그러지. 한 모금 드시고 드셔.
이게 뭐예요?
커피예요. 시원하게. 맛있지?
향기가
음.
스님이 내리신 거예요?
음.
그리고 소금이 이렇게 막 뿌려진 그 맛이 톡톡 이렇게 있어서 좀 뭐라 그럴까 생기 있어 보이는 맛이에요.
음. 음.
버섯이 이런 맛일지 상상을 못했어요.
그렇지. 근데 우리는 뭐든지 저런 거를 우리가 습관이 안 돼가지고 끓이려 하잖아.
네.
뭐 찌개에 넣어 먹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한 끼로 먹어도 충분히 괜찮은 음식 같아요.
음. 음.
먹어보면 후추가 상당히 매력이 있는 맛이에요.
아, 이 약간 뭔가 풍미가 후추 때문에 나는 거예요?
음, 음, 음. 저는 부, 음식에 후추를 잘 써요.
스님, 한, 제가 한 접시 다 먹었어요.
잘했어요.
잘 먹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